안녕하세요. 오늘은 무지개 케이크 먹방. 와! 자, 포크 뚫어 주시고요. 아, 요즘 제가 영상을 너무 못 올렸죠? 아, 네, 감기에 걸려가지고 못 올렸어요. 건강 때문에. 자, 감기가 다 나았으니까 무지개 케이크는 먹방해 보겠습니다. 와, 와, 무지개. 와. 음? 아. 야, 상큼한 오렌지 맛. 음. 음. 야, 안까지 무지개 빵들이 있어요. 와. 그런데 이게 좀 상큼한 맛이에요. 어, 뭐, 한 입. 아. 응? 와. 야, 벌써 이만큼 남았네. 아, 솔직히 케이크 한 조각은 양이 너무 적어. 아니, 케이크 한 조각은 너무 적은 것 같아요. 음. 음, 이렇게 말하면서 잘만 먹네. 야, 때깔. 와, 때깔이, 와, 예뻐요. 마지막 한 입. 음. 와, 그런데 오늘 내 생일도 아닌데 케이크를 왜 샀냐면요, 그냥 먹고 싶어서 샀어요. 음. 는 뻥이고, 네, 선물 드리는 사람이 있는데 저한테 먹으래요. 그런데 왜 먹으라고 한지 모르겠네. 묻었나? 자, 끄, 와. 와, 너무 맛있다. 그럼 안녕.